자, 오백이십팔 번 잠깐 보도록 합시다. 여기 있는 이 에프엑스가 지금 보시다시피 어, 여기 이의 x승 빼기 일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그래프를 그린다면 저 좌표표면 이렇게 좀 그리도록 합시다. 자, 좌표표면상에서 어, 여기 이의 x승 빼기 일이라고 하는 것은 지수함수, 증가함수 그래프에서 여기 y는 일이라고 한다는, 마이너스 일이라고 한다는 직선으로부터 이렇게 증가하는 형태의 그래프가 되겠죠. 이렇게 그려주면 얘가 바로 y는 이의 x승 빼기 일이다. 이렇게 쓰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 상태에서 자, 이번에는 여기 있는 gx 그래프를 그려야 되는데 자, 여기 밑이 지금 삼분의 a 마이너스 일의 x승이죠. 아, 그것은 여기 있는 이 삼분의 a 마이너스 일이라고 하는 것은 당연히 이게 일보다 큰지 일보다 작은 영과 일 사이인지 모르죠. 그래서 이거 두 가지 케이스. 첫 번째는 뭐야? 삼분의 a 마이너스 일이 뭐일 때? 일보다 클 때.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우리가 삼분의 a 마이너스 일이라고 한다는 이 친구가 뭐 사이일 때? 영과 일 사이일 때, 이렇게 두 가지 케이스로 나눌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됐지? 그런데 자, 만약에 이 번 케이스, 그러니까 즉 삼분의 a 마이너스 일이라고 한다는 이놈이, 그쵸? 영과 일 사이라고 한다면 그 그래프는 대략적으로 이렇게 또 그릴 수가 있겠지. 그러니까 즉 감소함수로 그림, 그림을 그린다면 얘는 무조건 이렇게 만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됐죠? 그러면 자, 여기 이 번 케이스였을 때는 무조건 가능한 거니까 얘를 좀 추가적으로 정리해주면 자, 여기 a 마이너스 일은 뭐와 뭐 사이다? 영과 삼 사이다. 그러면 a는 뭐와 뭐 사이다? 일과 사 사이. 아, a가 일과 사 사이였을 때는 항상 가능한 거죠. 됐습니까? 그러면 이 번 케이스, 일 번 케이스에서의 그림은 어떻게 그려지는가? 자, 이거 같은 경우는 미친 삼분의 a 마이너스 일이 일보다 큰 거니까 그래프를 그리자면 대략적으로 이런 식으로 그림이 그려지는 겁니다. 됐지? 어, 이게 직선이 돼버렸네요. 죄송합니다. 다시 요렇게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요것이 바로 y는 삼분의 a 마이너스 일의, 그쵸? x승 이렇게 그림을 그릴 수 있겠죠. 그러면 얘는 이렇게 만날 수가 있는데, 그죠? 여기 삼분의 a 마이너스 일이라고 한다는 이 친구, 여기는 이 친구가 만약 우리가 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그 그래프는 대략적으로 이렇게 진행이 되겠지. 이렇게 그려주면 y는 이의 x승인데, 됐니? 여기는 y는 이의 x승이라고 한다는 이 그래프는 여기는 에프엑스 이의 x승이라고 한다는 것에다가 빼기 일만큼, 그러니까 즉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평행이동한 이 그래프와 완벽하게 일치할 거니까 이렇게 된다면 만나지 않는 겁니다. 됐지? 그러니까 아, 여기는 이 친구, 그러니까 즉 삼분의 a 마이너스 일은 뭐보다 작아야? 이보다 작아야 만날 수 있다는 거죠. 됐습니까? 그래서 얘를 추가적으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자, 볼게요. a 마이너스 일은 뭐와 뭐 사이? 삼과 육 사이다. a는 뭐와 뭐 사이? 칠과 사 사이다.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정수 a의 최대값, 최대값은 얼마? 육입니다. 육. 최소값은 얼마입니까? 이가 최소값이겠죠. 그치? 그래서 두 개 다음에 정답은 팔이다. 이렇게 쓰면 해답이 되겠네요. 됐죠?